이백여덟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 네, 빨래 얘기입니다. 빨래. 빨 순 있어도 걸 데가 없다. 웃깁니까? 사람은 그죠? 이렇게 자꾸 여러분도 그러잖아요. 뭐 생각하다 보면 어, 괜찮은 표현이 떠오를 때가 있잖아요. 그죠? 빨래 집안일을 하잖아요 요새. 빨래 하다가 이, 갑자기 이런 걸 떠올렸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빨랫감도 있고 세탁기도 비어있다. 세탁 못할 이유가 있다. 이러면 세탁할 수 있는데, 그죠? 제가 아무 생각 없었으면 세탁했을 거예요. 그대로 계속. 빨래를 걸 데가 꽉 찬 것. 좀 큰 빨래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앞뒤 공정을 모르거나 무시하면 곤란한 일이 발생한다. 세탁 전 빨래는 괜찮지만 좀 묵혀놔도 되잖아요. 그죠? 세탁 후 빨래는 한 보람이 있어야 된다. 그죠? 그걸 말려야 될 거 아니에요. 좀 그냥 <laughs> 웃깁니까? 음. 그의 생각이고 나는 진지하게 쓴 거예요. 자, 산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과거에 공장 다닐 때 사업부장은 노는 걸 못 봐줬다. 제가 가장 싫어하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너 왜 노냐? 다 했는데요. 그럼 청소라도 해. 네. 임무 완수해놓고 욕먹고 빗자루 들면서 욕이 절로 나왔겠다. 어떤 상황인지도 몰라. 다 자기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반말은 무조건 기본이고, 그죠? 부분 최적을 전체 최적으로 착각하던 무리들. 이런 개념조차 있었는지 모르겠어. 없었을 걸로 자신합니다. 아직. 아마 요즘도 별로 달라지질 않았겠지. 요즘 그 회장들 그 갑질하는 거 보면 악화되면 악화됐지 나아졌다는 기미가 저는 안 보여요. 뭐, 그죠? 정치 민주화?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경제 민주화는 아, 맨날 거기서 아, 택도 없죠. 소위 관리하시는 분들, 휘하에 거느린 쫄따구들 빈둥거리는 거 못 봐준다. 완장차면 다 그래. 지는 솔직히 할 거 다 한다. 음, 다 해, 다. 이게 뭐가 달라요? 다 아는 자전거 타기가 있다. 이게 다 아시죠? 그래도 한 번 더 썼어요. 두 발로는 열심히 아래를 짓밟고 머리는 열심히 위를 향해 연신 머리를, 머리를 조아린다. 그죠? 이렇게 살지 맙시다. 어? 제발.
이렇게 살고 있는지도 모르지. 그지? 의식조차 없지. 완장차면 그렇게 됩니다. 어. 자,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빨랫감도 있고 세탁기도 비어있다. 세탁 못할 이유가 있다. 빨래를 걸 데가 꽉 찬 거야. 앞뒤 공정을 모르거나 무시하면 곤란한 일이 발생한다. 세탁 전 빨래는 괜찮지만 세탁 후 빨래는 한 보람이 있어야 된다. 참, 요 사부장에 잠깐 하겠는데요. 그래도 이게 다행이에요. 청소라도 해, 했으면 다행인데 다 했는데, 야, 그럼 계속 뭐해? 돈 만, 계속 만들어야지 하면은 그 공장 다니시는 분은 좀 아시겠습니다만 이러면은 재공이라는 게 있어요. 재공. 재료가 투입이 돼서 완제품이 나오고 그 중간에 깔린 걸 다 재공이라고 하거든요. 재공이 여기저기 쌓이는 거예요. 재공이, 재고나 재공이 다 뭡니까? 그대로 다 돈이거든요. 음. 청사로서 하면 재고나 재공은 다 안 생기잖아요. 그죠? 근데 어쨌든 거기서 멈춰 있는 거예요, 상황. 저는 그 다행히도 그냥 이렇게 펜대만 굴리는 공, 그 사무실에서만 일한 거 아닙니다. 바로 제 뒤편에는 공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나름대로 어떤 그 야전에 대한 기본 개념이 아직도 머릿속에 남아있어요. 네.